입냄새, 고민, 양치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이유, 생활 속 비법 3가지를 알려드리려 합니다. 입냄새의 주요 원인. 입냄새는 단순히 입안 문제만이 아니라 우리 몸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가장 많이 확인한 원인은 5가지. 1. 입속 세균. 혀나 잇몸 틈새에 세균이 번식하면 악취 분자가 생깁니다. 2. 침 부족. 나이 들수록 입이 마르고 세균 번식이 활발해집니다. 3. 위산 역류. 불규칙한 식사와 늦은 저녁이 원인이 됩니다. 4. 구강호흡 비염. 입으로 숨을 쉬면 건조해져 냄새가 심해집니다. 5. 혀 백태. 단순한 백태가 아니라 위장 면역 문제와도 연관될 수 있습니다. 생활 속 해결 비법 3가지. 첫째, 생강 활용하기. 생강은 항균 항염 효과가 뛰어나 세균 자체를 억제합니다. 생강즙을 조금 치약에 섞어 양치하거나 끓인 생강물을 아침 저녁으로 가글하면 입안이 훨씬 상쾌해집니다. 둘째, 꿀은 위산 역류가 원인일 때 좋은 방법입니다. 공복에 미지근한 물에 토종꿀을 타서 천천히 마시면 위 점막을 보호합니다. 단, 당뇨가 있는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셔야 합니다. 셋째, 자일리톨 가루 활용. 혀 백태 제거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양치 후 자기 전에 자일리톨 가루 반 스푼을 입에 넣고 녹여주세요. 혀 위에 퍼지면서 세균을 억제하고 백태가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. 하루아침 끓인 생강물로 가글. 생강즙 한 방울 넣어 양치. 점심 외출 중에도 소량의 생강물로 가글. 저녁 양치 후 자일리톨 가루 녹여 사용. 입냄새는 부끄러운 문제가 아니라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입니다. 꾸준히 실천하시면 일주일 내에 입안이 개운해지고 2주면 가족들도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건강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